제가 피크 왔습니다.
어!
깨볼게요. Oh my god.
<laughs> 어, oh my god, 내가 갈게요.
빨가. 네.
우와, 내가 말할게요.
자, 가세요. 언니 틱톡에 올린다.
우와, 진짜. 아, 알았어. 그럼 내 걸로 만들게.
우와, 우와, 빨리 깨세요.
으아!
어드민님이 티피를 시켜줬어요.
어드민이 아니라 이 게임 만든 사람이에요.
제작자님이 오셔서 해줬어요.
어, 어, 안 보여요.
빨리 해요. 네, 깨, 깨십니다. 자, 가세요.
안 보여요. 아!
왜 안 가시냐고요?
아!
아!
왜 계속 떨어져요?
답답해.
언니가 그런 것도 아니.
자, 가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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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언, 야.
우와, 저기요. 바닥에서, 여기서 떨어지시면 안 돼요. 진짜로요, 미호님?
어.
아, 아직이에요, 아직. 두 번째 가세요. 자.
저 떨어지면 진짜 실망.
안 돼요.
<laughs> 아, 안 돼요.
또 안 갔어요. 그냥 마음대로 가세요, 빨리.
야! 우와.
오, 가세요.
우와, 끝난다.
와, 조금. 우와, 너무 좋아! 깨볼게요.
자, 하나,
여기서 떨어지면 죽어요. 저한테.
네.
여기는 걸어가도 돼요.
자, 여러분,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고 깰게요.
깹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매치트크 했어요.
우와, 믿을 수 없는데, 이거는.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는 나.
우와, 없어. 믿을 수 없어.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수 없어.
떨어지지 마세요.
안 떨어져요?
믿을 수 없어!
좀 무섭네요.
아, 떨어지지 마세요.
안 떨어져요.
떨어지지 마요.
보는 거예요.
우와, 너무 좋다! 여러분, 오늘은 타워오플엘이쥐를 깨봤고요.
봐봐요. 야! 어, 근데 저가 이건 안 깼는데.
어, 괜찮아요?
아, 아, 이거 깼어요.
음.
하얀색도 깼잖아요.
자, 일단 오늘은 타워오플엘이쥐 초록색을 깨봤습니다.
오, 깜짝이야.
<laughs> 떨어진 줄 알았네.
떨어질.
자, 여러분, 안녕!
안녕.
다 깼으니까 팔로우!
팔로우!
하트!
하트!
아, 그리고 추천!
<laughs> 추천!
그리고 이거 다 깨면 admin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이거 어드민이에요.
어, admin인가 제작, 제작자 맞네요.
이 사람이 뭐래요?
여러분, 안녕! 와!
안녕. 진짜 신나. 하나님 고맙습니다.